자, 지구촌 뉴스 시간입니다. 자, 윤현아 리포터 연결돼 있습니다. 자, 윤현아 리포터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. 자, 오늘 첫 번째 해외 소식은 뭔가요?
네, 야권 인사를 체포하기 위해서 민간 항공기를 강제 착륙시킨 의혹을 받고 있는 벨라루스의 루카셴코 정권에 현지 시간으로 이십일 일 미국과 유럽연합, 영국, 캐나다가 동시 제재를 가했습니다.
음.
그 전에 이 배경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
예.
이 지난달 이십삼 일 옛 소련국가 벨라루스의 알렉산드르 루카셴코 대통령은 자국 야권 인사인 라만 프라타세비치를 체포하기 위해서 그가 타고 있던 그리스 아테네발 리투아니아 빌뉴스행 라이언에어 여객기를 전투기까지 동원해서 벨라루스 수도 민스크 공항에 강제 착륙시켰습니다.
음.
이 착륙 직후 프라타세비치는 민스크 공항에서 체포가 됐습니다. 이후에 벨라루스 당국이 그를 구금하기 위해서 여객기를 납치했다는 국제적인 비난이 일었었는데요.
음.
이유 이사회는 이 사건에 대응해서 지난 사 일 모든 벨라루스 항공사의 이유 역내 영공 통과와 또 이유 공항 접근을 금지하는 제한 조치를 도입한 바가 있는데요.
음.
이, 그리고 지난 이십일 일 이유 회원국을 포함한 서방 국가들이 동시 제재에 나선 건데 이번에는 경제적인 압박을 가하는 내용들이 포함됐습니다. 이 루카셴코 정권의 주요 수입원은 비료 수출과 담배 산업, 또 석유와 석유화학 제품 등인데요.
음.
이 부분을 겨냥한 제재에 합의한 겁니다. 또 이유 회원국들은 벨라루스 정부의 야권 탄압에 대응해서 국방부 장관과 루카셴코 대통령의 아들을 비롯한 벨라루스의 개인 일흔여덟 명과 여덟 채 단체를 대상으로 한 제재를 결정했는데요. 이 제재 대상이 되면 이유 내 자산이 동결이 되고 또 비자 발급이 중단됩니다. 이유는 이미 지난해 벨라루스 대선 후에 부정선거를 주장하면서 루카셴코 대통령 퇴진을 요구하는 시위대 탄압을 이유로 이 루카셴코 대통령을 포함한 벨라루스 인사 여든여덟 명을 제재 대상에 올린 바가 있는데요.
음.
이번 결정에 따라서 벨라루스에 대한 이유 제재 대상은 개인이 백육십육 명, 또 단체 열다섯 개로 늘어나게 됐습니다. 이외에도 미국 국무부는 벨라루스 관리 마흔여섯 명의 미국 입국을 금지시켰고요. 영국 정부도 벨라루스의 개인 일곱 명과 단체 한 곳에 제재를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미국을 포함한 그 서방 국가들이 그 친러시아의 핵심 국가죠. 벨라루스를 압박을 하는데 일치된 움직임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, 예, 앞으로 이 벨라루스와 러시아가 또 어떻게 대응을 할지 예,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자, 다음 소식은 뭔가요?
네, 다음은 미국 소식인데요. 이 열대성 폭풍과 토네이도로 인해서 수십 명이 사상되는 사고가 났습니다.
음.
이 현지 시간으로 십구 일 미국 남동부 해안에 열대성 폭풍 클로뎃이 상륙해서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는데요.
네.
이외에도 루이지애나에선 하룻밤 사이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폭우로 주택이 침수되고 도로 곳곳이 물에 잠기는 침수 사고가 계속됐습니다. 또 앨라배마주 버틀러 카운티 고속도로에서는 승합차와 승용차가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충돌해 차량 열일곱 대가 연쇄 충돌하는 대형 사고가 났는데요. 이 사고로 승합차에선 어린이와 청소년 등 여덟 명이 사망했고 승용차에서는 이십 대 아빠와 구 개월 된 딸이 숨지는 등 모두 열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.
음. 아이고.
특히 이 앨라배마주의 한 마을에서는 토네이도까지 몰아치면서 주택 오십여 채가 부서지고 곳곳이 침수됐는데요. 이 비바람에 쓰러진 나무가 주택을 덮치면서 두 명이 숨졌고 또 불어난 강물에 승용차가 휩쓸리면서 이십 대 여성 한 명이 숨지는 등 인명피해로까지 연결됐습니다. 또 이게 끝이 아닙니다.
음.
일리노이주에서는 현지 시간으로 이십 일 밤 열한 시쯤 토네이도가 시카고 남서 교외 도시를 강타했습니다. 시카고 도심에선 이십사, 이십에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인구 밀집 지역을 휩쓴 토네이도는 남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주택 수백 채를 부쉈는데 이 부서진 주택의 파편들이 강한 바람을 타고 수킬로미터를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부상자가 속출했고요. 또 전신주와 가로수가 뽑혀 삼만 삼천여 가구의 전력 공급이 중단되고 또 도로 곳곳이 차단되는 등 피해가 계속됐습니다.
그렇군요. 뭐 매년 이렇게 자연재해로 인한 소식들을 듣게 되는데 우리도 이제 곧 여름 장마를 앞두고 있고, 어, 또 장마가 지나고 나면은 또 태풍이 또 오지 않습니까?
네네. 네.
예, 그래서 그런지 또 더 걱정이 되네요. 예, 미국도 더 이상의 피해가 발생하질 않았으면 합니다.
네네.
예. 어, 그리고 다음 소식은 이건 뭐 시작 전부터 말도 많고 탈도 많은, 어, 말탈 도쿄올림픽 소식이네요.
네. 네, 말탈 도쿄올림픽 소식입니다.
예. 예.
도쿄올림픽에서 올림픽 사상 처음으로 성전환 선수가 출전하게 된다는 소식입니다. 이 종목은 역도 경기인데요.
음.
이 뉴질랜드 올림픽위원회는 지난 이십일 일 확정된 도쿄올림픽 역도 국가대표팀 명단에 이 성전환 역도 선수인 로렐 허버드가 포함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 허버드 선수는 원래 개빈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던 남자부 백오 킬로그램급 역도 선수였는데요. 이천십삼 년 성전환 수술을 통해 성별을 여성으로 바꾼 후 이번에는 여성부 팔십칠 킬로그램급에 출전할 예정입니다. 이 허버드는 성전환뿐만 아니라 이번 대회에 출전한 최고령 역도 선수로도 기록될 전망인데 올해 마흔세 살입니다.
야, 저는 지금 <laughs> 좀 가만히 지금 듣고 있었는데 우리 윤현아 리포터 말씀을.
네네.
근데 남자하고 여자, 그러니까 남성과 여성의 힘이나 근력 차이가, 근력의 차이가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일반 그 남성이었던 것도 아니고 역도 선수였던 남성이 성전환을 하고 여성 선수로서 역도 선수로 출전을 한다?
네네. 네.
예, 이거 뭐 경쟁 선수들 입장에서는 아, 나 우리 그냥 안 갈래 이렇게 할 것 같은데 <laughs> 제 생각에는 이거 지금, 예, 이거 좀 억울할 것 같은데요.
<laughs> 네, 맞습니다. 네. 네, 경쟁 선수들 사이에서도 불만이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요.
음.
자격에는 문제가 없습니다. 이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는 지난 이천십오 년 성전환 선수들의 올림픽 출전을 허용했는데요. 단 성전환한 선수가 여성부 대회에 출전을 하려면 첫 대회 직전 최소 십이 개월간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혈중 농도가 혈액 일 리터당 십 나노몰 이하여야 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. 이 허버드 선수는 호르몬 수치가 아이오씨가 제시한 수치 이하를 기록해서 이번 올림픽에 여성 선수로 출전할 자격을 얻은 겁니다.
음. 음.
다만 일부 전문가들은 이 뼈와 근육의 밀도 등 신체 구성이 완성되는 시기에 남성으로서 사춘기를 겪은 사람들은 이 호르몬 수치와 관계없이 생물학적으로 뼈와 근육 밀도가 남성으로서 남을 수밖에 없다면서 이번 결정을 의구심을 드러냈습니다.
예. 정말 말도 많은 도쿄올림픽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뭐 얼마 안 남았는데, 자, 여하튼 뭐 허버드, 하버드가 아니고 이제 허버드 선수잖아요.
네. 네네, 허버드 선수입니다.
예. 허씨 성을 가지고 계신데, <laughs> 예, 허버드 선수가 어떤 성적을 낼지 또 궁금해집니다.
<laughs> 네. 네.
자, 또 마지막 소식 전해주시죠.
네, 이 마지막 소식은 글로벌 케이팝 스타 방탄소년단 소식인데요.
응.
이 지난달 이십일일 발매된 방탄소년단의 두 번째 영어 노래 버터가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 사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
네.
이 아시아 가수로서는 최초의 기록이라고 합니다. 이 발매 직후부터 이번 주까지 사 주 연, 사 주 동안 연속해서 미국 빌보드 싱글 차트 핫백의 정상을 지킨 건데요.
어,
이 핫백은 스트리밍 횟수와 음원 판매량, 또 라디오 방송 횟수 등 지표를 합산해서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노래 순위를 내는 차트인데요. 이번 기록은 지난해 통산 삼 주간 일 위를 기록했던 방탄소년단의 첫 번째 영어곡 다이너마이트의 기록을 깬 최장 기록입니다. 또 과거 천구백육십삼 년 일본의 가수 사카모토 규의 스키야키가 발매 후 삼 주 연속 차트 일 위에 오른 후 아시아 가수가 미국 빌보드 싱글 차트에서 사 주 연속으로 일 위를 차지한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. 이로써 방탄소년단의 핫백 일 위 횟수는 다이너마이트 삼 회 등을 포함해서 이번 버터까지 모두 구 회입니다. 이 전체 빌보드 역사에서도 발매 후 핫백 일 위로 직행한 곡은 단 쉰네 곡뿐이고요. 특히 이 사 주 이상 연달아 일 위에 오른 곡은 이 가운데에도 버터를 비롯해서 열세 곡에 불과하다고 합니다.
네.
우리가 언젠가부터 이제 이 빌보드 핫백 차트 소식을 <laughs> 지금 자주 이렇게 전해, 전하게 되는데 앞으로 이 뭐 빌보드 뭐 한, 한국 지사라든지, 에, 뭐 이런 게 좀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뭐 과거, 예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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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찾아보다 보, 예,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나라 가수들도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음악적으로 인정받아서 빌보드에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
참, 이거 뭐 과거부터 보면은 뭐 원더걸스부터 뭐 비, 싸이, 투애니원, 뭐 블랙핑크, 또 이번에 뭐 비티에스 이렇게 점점 우리 가수들이 빌보드와 친해져서, 에, 빌보드 차트와 친해져서 우리 가요 차트가 이제 좀 더 걱정이 됩니다.
네. 네.
예, 이거 뭐, 에, 우리나라에서 일 등 해도, 어, 빌보드가 워낙에 이제 그 위상이 크다 보니까 또, 예, 좀 걱정이 되는데 여하튼 비티에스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예, 대단합니다. 자, 어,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, 어, 또 뵙도록 하죠.
네.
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, 자, 지구촌 뉴스 윤현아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.